구약 성경 에스더기에 에스더 황후의 남편인 아하수에로 왕과 그리스 페르시아의 이 차, 삼 차 전쟁을 일으킨 크세르크세스 왕은 동일한 인물입니다. 일 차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 이후 다리우스 왕은 이집트의 반란을 진압고자 이집트로 출정하였다가 그곳에서 병사하고 맙니다. 이에 그의 후임으로 그의 아들인 크세르크세스가 왕위에 오르고 이 차, 삼 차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을 일으키나 그 역시 이 전쟁에서 패하고 맙니다. 그러나 이 전쟁은 그리스의 입장에서는 국가의 사활이 걸린 전쟁이었으나 방대한 영토를 갖고 있는 페르시아 입장에서는 국지전적인 전쟁으로 이 전쟁에서 패했다고 해서 페르시아 전체에 큰 영향을 준 것은 아닙니다. 이 전쟁의 주역인 크세르크세스 왕은 우리가 잘 아는 구약성경 에스더기에 나오는 에스더 황후의 남편 아하수에로 왕과 동일한 인물이며 아하수에로는 크세르크세스의 히브리식 발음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전국을 백이십칠 개 행정구역으로 나누고 방대한 영토를 다스렸습니다. 왕은 즉위 후 삼 년째 되는 해에 큰 잔치를 베풀고 이 잔치는 백팔십 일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이 잔치에서 왕은 황후가 매우 아름답다는 것을 참석자 모두에게 자랑하고 싶었는지 왕후 와스디에게 잔치에 참석하라고 연락을 하지만 왕후 와스디는 이 요청을 거절합니다. 그러자 왕은 왕후에게 무시당했다고 느꼈는지 곧바로 왕후를 폐위시키고 맙니다. 왕후가 참석을 거절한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난장판인 술자리에 참석하고 싶지 않았다는 자존심이 앞섰을 것이고, 그러나 왕의 요청을 거절하는 것이 어떠한 결과를 가져올지를 제대로 판단을 못한 것이 잘못이겠지요. 왕후 와스디를 폐위시키고는 새로운 왕후를 세우는데 이에 새로운 왕후로 뽑힌 것이 유태인 처녀 에스더입니다. 이것을 보면 점령한 국가의 백성이라도 아무런 차별 대우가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스의 도시국가들은 전쟁에서 이기면 상대의 백성들을 모조리 포로로 잡아 노예로 삼았는데 페르시아에는 노예제도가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국가의 대규모 공사에 동원된 일반 백성에게도 모두 임금을 지급하고 공사를 했다고 합니다.
에스더는 뛰어난 미인으로 왕의 총애를 받았던 것으로 보이는데 이때 총리였던 하만이 에스더를 키워준 유태인 몰드개가 하만의 성읍을 출입할 때 그에게 절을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유태인 모두를 학살하려는 음모를 꾸밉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몰드개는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왕후 에스더에게 유태민족을 살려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왕후 에스더는 왕을 만나 이 사실을 이야기하고 싶으나 당시의 법으로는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함부로 먼저 왕을 찾아가 만난다는 것은 사형에 처해지는 굉장한 큰 죄를 짓는 것입니다. 아마도 암살의 위험을 사전에 제거하고자 사전에 왕의 허락이 없이는 먼저 나서서 왕의 처소에 갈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자신의 동족인 유태인이 모두 몰살을 당할 수도 있는 상황에서 두고 볼 수가 없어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는 목숨을 걸고 왕 앞에 나아갑니다. 그러자 왕은 무단으로 나타난 왕후의 죄를 묻지 않고 홀을 내밀고 왕후는 이것을 만짐으로써 왕 앞에 나선 것에 대한 승낙을 받습니다. 왕은 갑자기 나타난 왕후가 너무도 아름다웠던 모양입니다. 여자가 예쁘면 이런 큰 죄도 넘어가는가 보지요. 즉 목숨이 날아갈 수도 있는 고비를 넘긴 것입니다. 이에 왕후 에스더는 제가 간소한 잔치를 준비할 터이니 참석해 주십시오 하고는 본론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왕의 궁금증을 유발하려는 계획이었겠지요. 두 번째 잔치에서도 에스더는 이유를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왕은 나라의 반이라도 줄 터이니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라고 합니다. 그러자 에스더는 세 번째 잔치를 베풀 것인즉 총리 하만을 참석토록 요청합니다. 왕의 승낙을 하자 잔치에 참석한 하만의 앞에서 이자가 우리 유태민족 모두를 죽이려고 합니다. 왕이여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하고 눈물을 흘리며 주청을 하자 대로한 왕은 즉시 총리 하만을 죽이고 이미 하만이 내려보낸 모든 유태인을 죽이라는 명령을 취소하라는 왕의 명령이 다시 내려집니다. 이로 인하여 모든 유태인은 목숨을 건질 수 있게 되었으며 유태인들은 이를 기념하여 부림절을 제정하여 대대로 이날을 기념하게 된 것입니다. 왕후 에스더의 용기 있는 행동이 모든 유태인의 목숨을 살린 것입니다.